그리고 이제 언론사에서 비판하는 핵심이 뭐냐? 사전에 기자단과 논의를 했어야 된다. 아. 아니 왜 우리랑 논의도 안 하고 어 저런 이상한 애들을 그냥 막 출입을 허용하냐 <laughs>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
아. 근데 뭐 예 예.
요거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입니까?
어, 일단 사진은 하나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. 제가 예상 질문에 역시 어, 들어있는 내용이었습니다만은 언총, 아 이거 말고 언총이라고 일 번 사진이 있어요. 요게 한국 대한민국 언론인 총연합회라고 하는 단체입니다. 이십삼 년, 이십 년, 이천 년, 이십삼 년에 만들어졌는데 아래 보시면 좌파를 사실상 그 타도하기 위해서, 좌파 언론을 척결하기 위해서 윤석열과 어, 내란당이 공조해서 만든 언론단체예요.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기자협회나 인터넷 기자협회에 소속돼야만 신청할 자격이 생기는 거야.
아, 음,
근데 저 단체를 갑자기 급조해가지고 네, 네, 저 단체를 청와대 출입 단체로 인정을 하고 그 소속인 여섯 개 등 해서 열 개 매체가 밀실에서 들어옵니다.
윤석열 정부에서 만들었어. 정부 때. 음. 아, 그랬어요. 와, 씨.
<clears throat> 처음 하셨죠?
음. 그럼 아직도 남아 있어 설마?
어, 지금 있어요.
에이, 빼!
지금 있어.
<laughs>
걔, 걔들이 주도하는
지금도 있어요?
우와.
거야 지금.
아, 그거 왜 그때는 뭐 아무도 뭐라고 안 했어 그러면?
제 말이. 그러니까 지금 우리 기자님들께서 지난 이십삼 년에 막 밀실에서 열 개사가 우르르 몰려올 때는
예.
아무 말 안 해.
입장 표명 하나도 안 했어요.
아, 나 진짜.
기사가 안 나니까 저희 모르죠.
몰랐지. 그러니까 그때는 갑자기 언론에 대해서 뭐 기득권에 대해서 생각 안 하다가 이재명 정부와 이 촛불 시민들이 만만한 거지.
예.
기자님들이. 제가 봤을 때는.
아, 어,
그러니까 그때는 조용히 있다가 지금 와서 갑자기 문제제기를 하시는 거예요.
아 그런 거예요?
네.